자, 매일 살펴보는 HLB 그룹주예요. 자, HLB 그룹주를 보기 전에 오늘 전체적으로 제약바이오주가 잘 살아나고 있죠. 지금 스푸트니크 관련주들도 바이넥스, 프레스 바이오파마, 휴메딕스 할 거 없이 전부 좋아지고 있고, 셀리버리, 셀리드, 엠스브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 좋아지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좋고, 역시 오늘은 제약바이오 전체적으로 좋아요. 지금 등락률을 봐도 이렇게 봐도 굉장히 제약보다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오스마트, 시스웍, 휴마시스 특히 강하고요. 진매트릭스. 이 코로나가 좀 안타깝긴 한데 지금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제약바이오주가 좀 살아나고 있고, mRNA 관련주들이 며칠 조정을 받고 다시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 특히 아미노로직스, 서린바이오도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연제약이 굉장히 강하죠. 이렇게 보시면 코로나가 1200명대 이제 진입했다고 그래요. 상당히 안 좋죠. 지금 델타 변이 관련해서도 좀 안 좋은데, 지금 다시 조금 느슨해지는 감이 있어요. 그래서 반년 만에 3차 대유행 정점이라고 합니다. 이제 줄곧 소외됐던 제약바이오주가 지금 투자적인가 아닌가라는 이런 이제 의견들도 좀 있고요. 휴온스는 오늘 특히 이제 스푸트니크 라이트 국내 판권을 확보했다고 그래요. 자, 그러면서 꽤 오늘 휴메딕스 주가가 좀 좋아 보이고, 코로나19 백신이 사실무근 생산염이, 근데 사실은 우리나라가 직접 투자하는 게 맞기 때문에 어제 잠깐 하루 악재였지만 이렇게 mRNA 관련도 지적으로 좋습니다. 이제 HLB나 HLB 생명과학이나 HLB 제약도 마찬가지로 자, 제약주고, HLB는 이제 대표적으로 HLB 생명과 HLB 제약 다 거느리고 회사인데, 자, HLB 주가들이 아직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있죠. 월봉에서 보시면 어제 말씀드린 대로 5개월선을 돌파해주나 안 돌파해주나 제가 매일 체크를 해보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5개월선 돌파를 해줘야 추세가 돌아서고 턴할 수 있기 때문이죠. 5개월선의 가격이 34,900원, 즉 35,000원대 위에서 놀아야 되는데 아직도 34,400원이죠. 오늘 7월 7일이고 지금 시간이 11시쯤 돼가는데 아직 5개월선 회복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5개월선을 완벽하게 회복해주고 돌파할 때 크게 상승할 수 있고요. 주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5주선을 회복해주고 있는데 이 5주선 이 회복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번 주가 이제 내일, 오늘, 내일, 내일 이렇게 3거래일 남았는데 이 3거래일 안에 5주선을 회복해주느냐 못해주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에 반등할 여부가 결정이 되죠. 근데 지금 제약바이오주들이 전체적으로 살아나면서 이렇게 5주선을 회복해주고 있습니다. 5주선을 좀 깔끔하게 회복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좀 욕심내서 20주선까지 회복해주면 추세가 완벽하게 살아날 수 있고, 어제 말씀드린 대로 만약 신규 매수를 한다면 요새가 적기죠. 자, 일봉에서 지지선이 생겼으니까 이 21선이나 지지선을 깨지 않는 한 홀딩하겠다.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가 상당히 좋은 약품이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가능성이 있어요.
5일선이 20일선 뚫는 골든크로스가 생겼고 상황이 좋죠. 그래서 HLB는 아무래도 추세 턴을 할 수 있지 않나, 자, 이렇게 생각해 보고요. 어제 신풍제약 코로나 치료제로 임상 실패 급락했죠. 시장이 어제 상당히 안 좋았죠. 제약바이오주가 급락했습니다. 그래도 크게 HLB나 이런 종목들은 크게 밀린 게 없어요. 별로. 얼마 전에 이 진양고 회장님의 10만 주 매입도 그날이 이제 이날인데 6월 18일 날 크게 급등했죠. 이것과 관련해서 아무래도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이렇게 회장님께서 자신 있게 매입했다는 얘기는 HLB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날 한 8%대? 9%대까지 갔다 왔는데 그 후에 좀 조정이 들어오긴 했어도 상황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HLB 생명과학도 조금 같은 길을 걷고 있는데, 자, 월봉에서 보시면 역시 이렇게 5개월선 근처에 있어요. 매일 체크하기 때문에 5개월선 돌파 여부를 제가 바로 알 수 있는데 5개월선을 완벽하게 돌파해줘야 돼요. 16,700원대인데 16,700원대 위에서 놀고 있다. 지금 만원대죠. 그러니까 16,700원대 위에서 딱 돌파해주고 돌아나가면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되고, 사실 신규 매수는 지금 해도 되죠. 지금 매수했다 깨면 바로 손절 이렇게 대응하셔도 되고, 주봉에서 보시면 이 HLB하고 틀리게 아주 완벽하게 그 5주선을 회복해주지 못했어요. 5선 회복해주면 상황이 좋은데, 일단 5선 회복을 좀 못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조금 지지부진할 수 있고, 이번 주 수목금 3거래일 안에 5선만 회복해주면 역시 상황은 상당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일봉에서 보시면 자, 사면 매수하면서 지금 하는 게 맞죠? 자, 바닥을 잘 그리고 있고 지지선이 생겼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이 지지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난 홀딩할 거야. 그럼 지금 매수, 깨면 매도, 손절 이렇게 하는 게 맞고, 지금 매수해주면 조금 약간 싸게 사는 매력이 있죠. 사실 이 리보세라닙의 이 효과는 좀 상당히 좋다고 그래요. 유럽 학회에서 완전관해 3건 발표했죠. 완전관해라는 게 굉장히 좋은 거죠. 암세포가 다 소멸됐다는 얘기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ESMO, GI에서 리보세라닙 연구 논문 4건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4건 논문 중에 3건이 완전관해가 보이는 좋은 현상이죠. 그러니까 리보세라닙에 대한 효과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주가는 그런 거 상관없이 수급에서 밀렸기 때문에 자, 일봉에서 바닥바닥 거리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매수 깨면 매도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HLB 제약을 보면 자, 이렇게 월봉에서 좀 걱정되는 게 이 친구는 이제 이 5개월선이 10개월선을 깨는 자, 데드크로스가 생겼죠. 그러면서 주가가 밀리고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 이전 저점이 들어가면 큰일 나요. 15,000, 아니 13,900원대인데 일단 5개월선이 20개월에서 깨는 데드크로스가 생겼기 때문에 거꾸로 골든크로스가 생겨야 좋은 건데 데드크로스가 생겼다는 얘기는 주가가 무척 부담이 되고 안 좋다는 얘기죠. 주봉에서 보시면 5주선 회복을 못 해주고 있죠. 완벽하게 5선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5선 못해서 지지부진하게 있다 보니까 주가가 위험하고, 이번 주 수목금 안에 이제 5선 이하만 올려놓으면 다행히 추세가 턴이 되고 돌아갈 수는 있어요. 우리 턴할 거야 이런 모습이 될 수는 있지만 아직은 조금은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일봉에서 보시면 이 HLB 제약 같은 경우 예전에 긴 박스권 하나를 깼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요렇게 15,000원 초반만 가면 16,000, 7,000원에 가던 주식이 15,000원 깨므로 인해서 이제 이 15,000원대 새로운 지지선이 아니라 저항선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날 6월 16일 날 급등했을 때 고점이 15,650대 박스권 맞고 떨어졌죠. 6월 28일도 못 들었고 이제 이 밑에서 오늘 2차 박스권이 생겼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2차 박스권 저점이 13,700원대를 깨면 아주 위험해지니까 이제 철저한 대응이 필요하시고요. 일단 자리가 높은 게 맞아요. 그래서 다음에 혹시 이제 주식 매수하실 때는 이런 데서 했을 때가 바로 장기 투자, 이런 데서 스윙, 단타 단기죠. 9배나 올라온 주식을 여기서 10배, 20배 갈 거라고 30배 갈 거라고 오랫동안 장기 투자한다는 건 조금 무리가 있는 생각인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HLB 8을 보면 매각이 됐죠. 이제 HLB 그룹주는 아니지만 HLB 살펴볼 때 항상 같이 살펴봤기 때문에 꾸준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1년도 4월 달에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 이때만 해도 큰 기사가 없었어요. 자, 왜 올라가지? 무슨 뭐 친환경으로 올라가나? 탈황수소 관련해서 올라가나? 이랬는데 올라가고 한 달 수정 먹고 땅 때리면서 뉴스가 떴죠. 바로 매각이 됐습니다. 근데 약간 중간에 매각 자금에 대한 뭐 이슈가 있었는가 봐요. 근데 TS바이오 매각이 됐는데, 자, 인수 자금에 문제가 없고 무난히 자, 매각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저번 달에 큰 상승이 있었는데 지금 추세가 좋죠. 자, 모든 주식은 기사는 정보는 개인이 제일 느리기 때문에 이 주식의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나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추세를 잘 유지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모르는 좋은 일이 계속 있기 때문이죠. 주봉에서 보시면 역시 5선 근처에 있는데 이번 주에 5선을 좀 사수해주거나 돌려놓으면 좋아요. 오늘 내일 내일 모레 지금 시간이 11시인데 만약에 못 돌려놓으면 조금 더 옆으로 지지부진하게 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월봉에서 5개월 선만 이탈하지 않는 한 추세는 유지가 되고요. 일봉에서 이제 이 예전에 한번 뚫었던 이 자리가 얼마냐면 21년도 5월 달에 뚫었던 2,000원대를 뚫어놓기 때문에 2,000원대만 깨지지 않으면 이때 저점 7월 6일의 저점이 1,995원이죠. 그러니까 2,000원대를 강하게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 추세는 유지가 되고 이렇게 바닥 그리다가 좋은 뉴스와 함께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돼요. 그러려면 이제 주봉하고 월봉에서 추세가 유지되고 있어야 되는데, 자, 어쨌거나 추세가 잘 유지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황은 괜찮아 보이는 게 맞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이 휴온스 러시아 1회 접종 백신 스푸트니크 라이트 국내 판권 확보한 것과 관련해서 휴메딕스 좀 보고 갈게요. 자, 휴온스 원샷 백신 스푸트니크 라이트 국내 독점 이런 얘기가 있고, 올해 휴메딕스가 매출 수익 모두 늘 것이라는 기사가 있는데, 사실 러시아 스푸트니크 V 관련된 중에 다른 종목들도 좀 좋아 보이는 게 있지만 휴메딕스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월봉에서 보시면 역시 추세죠. 추세가 굉장히 잘 들어있어요. 특히 대량 거래. 사실 이제 모든 주식은 예전에 이제 어떤 이 주식 좀 고수분들이나 슈퍼개미 분들도 항상 하시는 말씀이, 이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주식의 선행지표라고 하죠. 모든 지표는 다 후행지표인데 왜 그러냐면, 자, 예전에 이렇게 19년도 3월달에 고점, 20년도 7월달에 고점, 이 자리에 강력한 매물대가 있었는데 여기를 뚫었습니다. 어떻게? 엄청난 대량 거래를 갖고 뚫었죠. 우리 자리를 뚫을 거야. 그러니까 누군가 돈을 엄청 뚫었기 때문에 이 자리 밑으로 깨면 다시 추세가 깨져요. 끝나는 건데 잘 지켜줬죠. 이때 5월 달에도 잘 지켜주었고 6월 달에도 한 달 내내 지지부진했지만 잘 지켜주었습니다. 이번 달도 잘 지켜주고 있죠. 우리 이 자리 안 깰 거야. 그러니까 잘 지켜주고 있고, 주봉에서 보시면 저번 주에 5선을 깔끔하게 회복해줬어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렸듯이 5주선을 회복해줬다는 얘기는 이 5주선을 타고 상당히 추세를 잘 유지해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고 그랬죠. 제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잘 유지가 돼 있습니다. 일봉에서 보시면 이제 5일선이 20선을 뚫는 골든 크로스가 생겼고, 이렇게 골든 크로스 상황에서 잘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추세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휴메딕스는 이 스푸트니크 V 관련해서도 좀 꼼꼼히 보실 필요가 있고, 특히 이제 신규 상장주긴 하지만 바이넥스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주 위험하진 않아요. 월봉에서 5개월선 위에 있고, 주봉에서 역시 추세가 잘 유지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예전 변곡점, 그러니까 21년도 5월달에 형성된 5개월선이 32,500원대만 뚫고 나가면 또 한번 좀 큰 시세를 줄 수 있어요. 물론 이 자리를 뚫지 못하면 살짝 밀려서 이렇게 5주선까지 밀릴 수 있고, 우선 깨면 위험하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추세는 잘 살아있고, 일봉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예전 변곡점 맞고 있지만 어쨌거나 21선을 훼손하지 않는 61선 위에 있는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스푸트니크 V 관련주들도 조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mRNA 관련해서 어제 잠깐 흔들렸는데 이 아미노로직스라는 종목도 보고 있는데, 자, 월봉에서 보시면 굉장히 추세가 잘 살아있죠. 잘 살아있고, 주봉에서도 보시면 완벽하게 자, 5선 위에 있습니다. 특히 5주선에서 예전에 앞에 있는 매물대를 다 뚫어놓은 건 이건 엄청 좋은 거예요. 예전에 앞에 있는 매물대를 다 빠이빠이 시켰습니다. 안녕. 그러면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죠. 일봉에서 이걸 반증이라도 해주듯이 추세가 잘 유지돼 있죠. 지금 따박따박 잘 올라가죠. 자, 이렇게 된 게 서린바이오죠. 서린바이오를 보면 지금 굉장히 핫하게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월봉에서 보시면 사상 최고가 찍고 가고 있고 엄청 잘 올라갔죠. 주봉에서 보시면 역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봉의 이때 상황. 자, 주봉에서 이때 매물대 뚫어놓고 이때 상황. 이게 엄청 좋은 거거든요. 다 뚫어놓고 올라가고. 근데 그 다음 주가 이번 주인데 그냥 날라갔죠. 자, 이렇게 된 게 아미노로직스란 얘기죠. 자, 지금 주봉에서 이렇게 우선 변곡점을 다 뚫어놓은 이 상황. 자, 이 상황 굉장히 좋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 속에 앞에 있는 매물대를 다 뚫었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 앞으로 크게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상황이 상당히 좋은 거니까 추세는 잘 유지가 될 수 있어요. 일봉에서 보면 5일선 잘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상황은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아미노로직스도 꾸준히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